오늘은 제가 공부할 때 썼던 꿀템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주로 가장 많이 썼던 것들을 준비했는데요. 공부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 바로 이 이 단 독서대예요. 여기 밑에서는 공부를 하고 위에서는 인강을 보고 여기다 노트북을 올리고 공부를 하면 이렇게 숙이지 않고 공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제본인데요. 제가 요약집을 꼭 보시라고 했잖아요. 기본서는 두 달 남은 시점에서 절대 보면 안 된다. 공부할 것들을 계속 줄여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그래서 만든 것들이 이 제본들이에요. 요약집 나오잖아요. 요약집이 저는 그때 랜드프로를 들었었는데 한 권으로 이렇게 묶여서 나왔었어요. 근데 그 너무 무거우니까 저는 이렇게 세 권으로 제본을 했어요. 이거 인쇄소 가면은 제본 해주거든요. 스프링 제본을 꼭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이렇게 넘겨서 꼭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보는 게 되게 편하거든요. 이렇게 줄여나가셔야 돼요. 책 한 권씩 딱 들고 다닐 수 있도록. 저는 이 차 시험 볼 때 제본했었는데 중개사 법령, 공법, 그리고 공시세법 이렇게 세 권으로 분책을 했었어요. 제본 완전 추천합니다. 한 권씩 들고 다니면서 공부해야지 이거 요약집 그 막 두꺼운 거 들고 다니면서 절대 공부 못하거든요. 완전 추천이에요. 스프링 제본 짱! 어, 그리고 이 필기구들도 제가 진짜 많이 썼던 필기구들인데요. 이거는 여러분 어렸을 때 미피 기억나세요? 미피 색연필인데 되게 다채롭게 있어요. 이거 형광 노란색이고요. 초록색, 주황색, 빨간색, 보라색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거를 색깔별로 썼어요. 맨 처음에 회독할 때는 그때 모르는 거 있으면은 이 형광 노란색으로 아주 연하게 칠했고 그 다음이 형광 주황색이었던 것 같아요. 주황색 먼저 칠하고 이게 진하지가 않아서 초록색, 보라색, 빨간색 이런 식으로 중요도 점점 줄여져 나가겠죠? 그런 식으로 썼었고 형광펜은 이 형광펜 이것도 동아 거네요. 국산. 이것도 어찌 보면 색깔이 지금은 다 없어요. 예전에 썼던 것들 막 다 쓰고 버리고 이런 것도 있어서 이게 뭐가 좋냐면 형광펜인데요. 되게 얇아요. 원래 기존 형광펜이랑 이거랑 심 차이가 꽤 나거든요. 보여드려야겠다. 이것도 제가 공부할 때 썼던 형광펜인데 심 차이가, 심 두께 차이가 꽤 나요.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. 얇게 색칠하고 싶으면 이 펜을 쓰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동아 슬림 라이너 하이라이트? 이것도 잘 나와요. 전 이 색깔 너무 예뻐가지고 원래 공부할 때는 필기구 산책하고 싶잖아요. 이거 진짜 강추! 이거 기화펜이에요. 여러분 기화펜 들어보셨어요? 저 이거 거진 다 썼었거든요. 이게 왜 좋냐면 회독할 때 좋아요. 저는 집중을 잘 못해서 항상 공부할 때 줄 치면서 읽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나에게 이 요약집은 하나인데 내가 막 줄을 치면서 읽게 되면 막 더러워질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기화펜이 저를 살렸습니다. 이 기화펜이 펜대랑 이 심을 같이 주거든요. 심을 막 한 다발씩 줘요. 백 개씩 들어있기도 하고 그런데 이렇게 빼서 심을 새로 넣어서 쓸 수가 있거든요. 이걸 이제 어떻게 쓰는 거냐면요, 여러분 이게 얼마나 꿀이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 보세요, 여러분.
제가 만약에 여기를 막 이렇게 막 줄을 치면서 이렇게 봤어요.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보이죠? 줄 긋는 거 보이죠? 이렇게 해서 막 봤어요. 이렇게 막 줄 그으면서 읽잖아요. 완전 나중에 신세계예요. 이거 제가 이렇게 낙서 이렇게 해놓고 조금 이따 한번 보자고요. 점점 사라집니다. 기화펜 완전 강추! 짠! 이 수첩! 저 진짜 애용했어요. 이 수첩은 언제 쓰냐면 저는 자투리 시간 쓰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자투리 시간에 이 수첩을 보는 걸 되게 즐겨 했었어요. 이거 제가 원래 가지고 다니던 그 수첩은 거의 다 써가지고 시험 마치고 지금 회사에 갖다 놨는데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만약에 내가 오늘 틀린 문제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써서 계속 회사에 갔을 때, 회사 다닐 때, 점심시간에 아니면은 뭐 잠깐 쉬는 시간에 그럴 때 좀 챙겨봤었고요. 그리고 왜 외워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. 우리 이 차 시험 보다 보면 그냥 깡그리 외워야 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걸 여기에다가 써놓고 시간 날 때마다 봤었어요. 마치 우리 어렸을 때 영어 공부할 때 영어 단어장 만들었던 것처럼 대신에 좀 커요. 한 책에 비하면 이 정도 돼요. 여기다가 쓰면서 외우고 계속 확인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런 수첩 하나 사서 여러분 가지고 다니시면서 그냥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게 딱 좋잖아요. 핸드폰 크기랑도 비슷하고 이거 완전 추천합니다, 여러분. 꼭 가지고 다니세요. 외울 거 암기할 때 쓰면 진짜 좋아요. 그리고 이것도 저의 필살기 손골무입니다. 책장 되게 많이 넘기잖아요. 이게 저는 항상 책 넘길 때 그냥 이렇게 막 넘기면 안 넘어가면 나중에 너무 승질이 나는 거예요. 안 그래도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. 그래서 이 골무를 샀는데요. 이 골무는 어떻게 쓰는 거냐. 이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끼워서 내가 만약 책을 보겠다 이랬을 때 그냥 이렇게 하면 아, 안 넘어가잖아요. 이렇게 하고 막 괜히 막 침 묻히게 되고 이러는데 이거를 딱 끼잖아요, 여러분. 그러면 진짜 잘 넘어가요. 저 이거 시험장에도 가져갔었어요. 무조건 요즘에는 저 그냥 책 볼 때 쓰거든요. <laughs> 신문 볼 때 쓰거나. 이거 손골무 진짜 짱입니다, 여러분. 나중에는 뭐 이렇게 넘기는 것들을 엄지에 낄 때는 좀 작긴 작았는데 이렇게 엄지에 끼고 이렇게 시험지 같은 거 넘기기도 하고 여기다 이렇게 끼고 책 넘길 때 요긴하게 썼어요. 평소에 이 기화펜으로 회독한다 치면은 뭐 이렇게 막 본 다음에 넘기고 빨리빨리 보고 넘기고 빨리빨리 보고 빨리빨리 보고 넘기고 이렇게 이 손골무를 사용을 했었어요, 여러분. 손골무 완전 짱이에요. 그리고 이게 공부를 할 때 여기 이거 보이세요? 이거 원래는 고정하려고 있는 건데요. 이거 이렇게 공부하면은 여기 손목이 아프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진짜 머리 좋은 게 뭐냐면 밑에 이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짠! 이거 이렇게 뺄 수가 있어서 공부하기 되게 좋아요. 여기 이제 손에 여기 걸이 끼는 게 하나도 없죠. 그냥 이렇게 공부할 수 있어요. 전세권 등기의 주요 내용. 이렇게 그어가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. 되게 편리하죠? 아까 제가 막 낙서했던 저거 한번 볼까요? 저거? 엄청 많이 지워졌죠? 이거 봐요. 자국만 남았죠? 이거 지금 다 없어지고 있는 중이에요. 이거 봐요. 다 사라졌죠? 기화펜 짱. 이거 얼마 안 하던데?
저 지금도 되게 요긴하게 쓰고 있거든요. 원래 여러분 공부할 때는 이런 아이템 같은 거 사고 학용품 사고 이런 게 재밌는 거 아니겠어요, 여러분? 제가 엄선해서 이런 꿀템들만 알려드린 거니까 혹시 공부가 너무 안 되거나 이랬을 때 하나씩 구매해보시죠. 그렇게 큰 무리가 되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풀고 나서 나중에 모르는 보기를 책에다 어떻게 써놨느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요. 어, 가령 이런 식이에요. 이게 제가 막 시험 앞두고 막 색칠해놔가지고 사실 지금 좀 더러운데, 음, 뭐 기출을 풀고 보세요. 이 예를 들어 이건 공시법인데요. 등기관의 결정 또는 처분에 대한 이의신청에 관한 문제를 제가 풀다가 대부분 요약집에 있는 이 문장 하나하나가 사실은 다 보기에 나오는 문장들이에요. 그래서 여기 있는 거거든요. 어, 저는 이것뿐만 아니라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와 관련된 보기 중에 제가 잘 모르겠는 것들이 있어서 나중에 이렇게 지문들을 이 근처에다가 이렇게 써놨어요. 지문들. 제가 헷갈린 건 뭐 글씨가 너무 개발세발이긴 한데 이런, 이런 것들 여기다 이렇게 써놓고 이거를 이제 저는 회독할 때 계속 돌려봤던 거죠. 근데 이 작업은 거진 시험 임박해서 했어요. 왜냐면 처음에 기출문제를 풀고 나서 모르는 문제를 여기다가 쓰려고 하면 너무 많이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기출문제를 거의 좀 섭렵을 한 다음에 이 작업을 해야 됩니다, 여러분.